네, 안녕하세요, 수색입니다. 이게 갑자기 이게 그 주문한 지 한 이, 삼 일 만에 도착을 해버렸어. 알리에서 주문했는데. 그래갖고 <clears throat> 급하게 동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, 어, 유에스비, 그 오토바이용 유에스비입니다. 오토바이용 유에스비 충전기. 요런 제품이고요. 이게 C타입 포트 하나하고 A타입 포트 하나가 있는데, 그 인포트는 십이 볼트, 오토바이용이니까 십이 볼트 당연히 대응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A타입이 최대 십팔 와트, C타입이 삼십 와트까지 지원을 한다고 해갖고 한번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가볍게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, 카메라를 켰어요. 제품은 이게 본체, 그 사용 설명서, 그 다음에 공구하고 그 고무, 그 공구하고 고무 패드, 그 다음에 예비용 퓨즈냐 이게? 그 퓨즈, 유리관 퓨즈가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를 자 위로 좀 당기고, 이게 좀 엄청 뻑뻑하더라고. 어. 항상 열어, 거의 열어놓고 써야 되는가 싶어. 이게 C타입하고 A타입하고 두 개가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. 그 뒤에를 풀러서 쪼는 식이고, 핸들 같은 데 쪼는 거예요. 그 약, 그래갖고 이게 디자인이랑 깔끔하게 나와가지고 솔직히 그 제원 설명대로 십팔 와트, 십오, 삼십 와트 그건 기대도 안 하고 그냥 십오 와트 정도만 나와주면 될 것 같아서 일단 한번 구매를 제가 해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테스트를 위해서 녀석 그 배터리를 하나 가져왔고요. 이거 알원에 들어가 있던 배터리인데 잭 타입으로 돼 있네. 어, 이런 식으로 잭 타입으로 돼 있네. 이런 건 좋아. 그럼 퓨즈가 일단 퓨즈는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저건 예비용이 맞네. 일단 배터리에 연결은 했고요. 배터리에 연결됐다고 해서 어디 불이 들어온다거나 뭐 그러진 않네. 타입을 하나 꽂아보고, 예, 이거 제 폴드 식스입니다. 그 다른 테스트 기기가 없어가지고, 이거 전압 테스트하는 기기가 없어갖고 폴드 식스에 한번 충전해보고, 지금 칠십오 퍼센트 충전되어 있으니까 아마 십오 와트 정도 나올 거거든. 어? 뭐 십오 와트는 충분히 나오는데? 네, 십삼 와트 정도 나오네요. 그러면은 A타입 A타입도 동일하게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A타입도 A는 오 와트 이상 안 나오는데? 야는 오 와트 이상 안 나오는데? 사 와트. 저속으로 저속밖에 안 되는데? 다른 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. 요거 보조 배터리 지금 칠십오 와트 정도 충전이, 아니 칠십오 와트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 충전이 돼 있는데 야가 이십이 점 오 와트짜리거든요. 어, 십칠 와트 나오네. 십칠 와트면은 최대 십팔 와트 최대치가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여 뒷자리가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, 최대치가 나오긴 나오네. 다시 A타입 한번, 아니 C타입 한번. 어, 야는 역시 십삼 와트? 그래도 피디라고 인, 인식은 하는 것 같아요. A타입이 조금 더 잘 나오나 야는? <laughs> 아니면 단순히 지금 배터리 자체만으로 걸고 있어갖고 전압이 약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삼십 와트까지 올리기가. 음. <clears throat> 어쨌든 네, 제 기대했던 십오 와트는 나와주니까 이거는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장착은 이제 장착을 하러 한번 가보시죠. 일단 설치가 끝났습니다. 설치가 끝났는데 어떻게 했냐면은 이쪽 여기 여 이쪽 이제 여기 여기 나사에다가 마이너스를 물리고 어 반대쪽 이거 여기거든요. 여기 키선인데 키선, 네, 키선에다가 여기가, 야, 이씨, 왜 떨어지냐. 여기가 이제 키선이거든요. 키선에다가 예, 플러스를 물렸습니다. 그래갖고 다이, 반 다이렉트 <laughs> 이렇게 지금 이렇게 꽂아놨는데 키가 꺼져 있기 때문에 네, 충전이 되고 있지 않죠. 그러면 키 on을 하면 키 on을 하면 야야야야야. 예, 충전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키 off를 하면 다시 꺼지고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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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좋아. 네, 안녕하세요, 수색입니다. 그 이번에는 그 영상이 좀 짧을 건데, 이거 열선 그립입니다. 이게 뭔 열선 그립 이렇게 생겼냐 싶을 텐데, 지금 알리에서 이천 원대에 올라와 있는 열선 그립이거든요. 근데 배송비가 삼천 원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결론은 오천 원이 조금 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그 초이스 할인할 때 사가지고 개당 사천 몇백 원에 샀는데, 이렇게 까보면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요 그냥 열선 요 패드를 핸들에 딱 감아가지고 쓰는 타입이고, 가운데 컨트롤러가 하나 있고, 전원은 유에스비 A 타입으로 받고 있더라고요. 지금 이거를 잠깐 설치를 해서 테스트를 해보자면 약간 요런 형태가 나옵니다. 요렇게 해갖고 그냥 핸들 그립에다가 감아가지고 이제 유에스비를 꽂아가지고, 예, 테스터기에 꽂아갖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지요. 고 어? 아씨, 꺼지면 어떡해. 응. 오 볼트 이 점 일이 와트 고온에서. 그러면은 잡고 있으면 막 그렇게 따뜻하진 않거든요. 오 볼트 이 점 일 와트가 계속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, 어, 이 점 일 와트면 십육 와트, 아니 십일 좀 그 정도? 십일 와트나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온도 올라온다. 온, 네, 온기가 올라오는, 올라는, <laughs> 올라는 와요. 음. 으로 해놓고 좀 계속 좀 이-, 있어 보고 있는데, 막 엄청 따뜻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엄청 따뜻하거나 그러진 않고, 어, 한 삼십 중반에서 사십 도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냥 온기를 느낄 정도.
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약간 좀 핸드폰 게임하다가 만지면 따끈따끈 하잖아요. 딱 그 정도? 그 정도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야외에서 바람 맞으면서 장갑을 낀 손을 따뜻하게 데펴줄 정도? 그 정도는 솔직히 아닌 것 같고, 음, 솔직히 그리고 이쪽보다는 이쪽이 조금 더 따뜻하더라고. 이것도 뭐 시간 지나봐야 할 것 같고, 그리고 소모 전력을 잠깐 보자면 일단 고온에서, 고온에서 이 점 영 암페어, 그러니까 오 볼트니까 십 와트 조금 먹는 거죠. 그리고 중온이 일 점 육 암페어, 일 점 육이면 몇이냐? 몇, 몇 와트냐? 그리고 저온이 일 점 이 암페어, 약 육 와트, 칠 와트 그 정도 먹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보면 소비 전력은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고, 그 대신 고온 아니면 사실상 쓸 수가 없는 <laughs> 식기는 겁내 빨리 식어요. 방금 이게 잠깐 줄였다고 순간 확 식어버렸어 또 그 사이에. 그 이런 제품이 또 불리한 게 뭐냐면 밑에 열, 핸들 그립은 그냥 일반 고무잖아요. 일반 고무라든가 이미 다 식어있는 상태의 고무기 때문에 갈을 데피고 난 후에야 손까지 데펴지는 구조다 보니까 이게 좀 열 효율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거 하고 위에 토시 같은 거 끼우고 하면 따뜻하게 지낼 것 같긴 한데, 이것만으로 겨울에 오토바이 타면서 핸드, 손을 따뜻하게 하겠다? 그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샀기 때문에 코멧에 장착은 할 건데, 아, 기대는 <laughs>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. 오케이, 설치가 됐습니다. 이렇게 좀 배선 정리가 좀 잘 안 되긴 했는데 어차피 이제 여름 되면 또 뛸 거라서. <laughs> 지금 지난번에 설치했던 요거 유에스비 거기에다가 유에스비 꽂고 여기 했고, 그 혹시 풀릴까봐 케이블 타이로 지금 양쪽으로 묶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, 이거 이제 그 미끌리면 또 짜증나잖아요. 클러치 잡고 시동을 걸어야 돼서. 기본 잘 켜져 있죠? 근데 확실히 밖이야. 확실히 밖에 추우니까 열이 안 올라와. <laughs> <laughs> 확실히 밖에 추우니까 열이 안 올라와. <laughs> 약해 약해. 야는 그냥 이천 원이다. <laughs> 자전거에는 조금 쓸만할지도 모르겠네요. 자전거. 자전거, 전기 자전거 같은 애들 있잖아. 유에스비 포트 달린 애들. 그런 애들은 쓸만할란가? 모르겠네. 나, 나 내 거 그 유에스비 달려있나? 어, 야, 유에스비 포트가 없네. 유에스비 포트가 없네. 이런 거에는 쓸만할 것 같습니다. 얘네들은 속도가 안 나니까 장갑 하나 끼고 이런 거 타면은 거의 그런 거 꽂고 그냥 보조 배터리 같은 거에다가 연결해갖고 쓰면은 그냥 저냥 괜찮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. 여기다가 하나 다를까? 어차피 주문 미스해갖고 네 개 나왔는데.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주행 영상 언제 찍냐. 이거 브레이크도 손봐야 되는데. 아무튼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 결론, 그냥 제대로 된 걸 사자. 끝!